어? 머금었어! 머금었어, 머금었어! 자, 앞에다가 제가 넣은 그 레드불 에너지 드링크 한 방울을 야무지게 얌얌쭈쭈 후루룩 후루룩 먹고 있습니다. 지금 한 방울은 조금 입구 쪽에 있어가지고 못 먹은 것 같고요. 그 뒤쪽에 떨어진 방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에그박사가 앞에 있는 바로 쌍살벌이죠. 그 중에서도 크기가 좀 큰 편에 속하는 등검정 쌍살벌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등검정 쌍살벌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쌍살벌 성체죠. 성체와 그 다음에 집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집 안에는 알도 있고 애벌레 유충이죠. 유충도 있습니다. 애벌레에게 오늘 기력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짜잔, 레드불이 자, 레드불이 날개를 달아줘요. 바로 에너지 드링크를 이용해서 이 친구한테 기력을 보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벌레를 보기 전에 일단 집을 먼저 봐야 되는데요. 이 집을 보면은 약간 그늘진 곳에, 그러니까 서늘한 곳, 처마 밑이나 아니면은 그늘 밑에 이렇게 집을 짓고 있고요. 지금 안에 보면 정육각형 형태로 와, 굉장히 과학적인 짜임새로 이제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 자, 중간에 보게 되면 하얀 색깔 좁쌀 같은 게 바로 알이고요. 그 다음에 까만색 얼굴이 빼꼼히 나오고 지금 약간 꿈찔꿈찔 움직이고 있죠. 이게 바로 유충입니다. 애벌레죠. 자, 일단은 이 유충을 꺼내서 이제 에너지 드링크를 줄 건데, 쌍살벌이 굉장히 커가지고 말벌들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집을 보게 되면요, 일반 말벌이랑 그다음에 쌍살벌이랑 완전 다릅니다. 말벌은 딱딱하게 집을 짓죠. 땅이나 나무나 그런 데 집을 짓습니다. 자, 여기 애벌레 한번 꺼내볼게요. 자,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약해요. 약하기 때문에 힘을 세게 줬다가는 이 친구 다칠 수가 있어. 와, 근데 집 크기랑 그 애벌레 크기랑 딱딱 떨어져요. 살살살 끝에서부터 살살살. 오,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좀 손으로. 네, 나왔습니다. 애벌레를 보면요, 실 같은 게 달려있어요. 요런 거. 이런 게 보이시죠? 이게 이 집 안에, 방 안에 끝에 붙어 있다 보니까 잘 빠져나오기 힘든가 봅니다. 아무래도 거꾸로 매달려 있다 보니까 고정시킬 만한 뭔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얼굴이 보면 전체적으로 검정색이고 입이 있어요. 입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다른 성체가 갖다주는 먹이를 먹습니다. 자, 오늘은 이 애벌레에게 에너지 드링크를 주는 거죠. 아, 여러분들 장수말벌이랑 이 유충을 한번 보면요, 일단 유충 크기부터요 완전 다르죠. 장수말벌은 거의 지금 엄지 손가락만한 애벌레 유충 크기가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좀 더 연한 것 같아요. 이 쌍살벌의 애벌레 색깔 좀 더 진한 것 같습니다. 야, 그리고 등에 보면은 노란 색깔 줄무늬도 있어요. 이게 너무 투명에 비쳐가지고 안에 약간 내장 같은 게 보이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은 이 부분이 이제 커지면은 날개 쪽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레드불이 날개를 달아줘요. 자, 뚜껑을 하나, 둘, 셋.
힘이 난다, 힘이 나. <laughs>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에너지 드링크 레드불이 날개를 달아줘요. 진짜 이 애벌레에게 날개가 생겨서 막 날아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숟가락으로 떠먹일 수 없으니까 주사기죠, 주사기. 자, 바늘이 보면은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제가 만지면 굉장히 따갑지만은 이 조그만한 애벌레에게는 딱 맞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 이 달콤해, 굉장히 달콤해가지고 달콤하고 약간 과일향도 나서 요 유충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국내 최초 쌍살벌 애벌레에게 레드불 주기. 움직여, 움직여요. 자, 여기서 얼굴이 잘 보이지 않는데 먹나요? 애벌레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집 안에 있는 애들한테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라, 엄마 왔다. 에? 제가 앞에다가 있던 한 방울이에요, 한 방울. 와, 굉장히 작은 한 방울을 냅뒀는데, 와, 나와서 먹을까요? 오, 약간 입이 꿈쩍꿈쩍 거리는 것 같은데?
먹고 있어.
갑니다. 아, 너무 작아, 작아. 어? 머금었어! 머금었어, 머금었어. 자, 앞에다가 제가 넣은 그 레드불 에너지 드링크 한 방울을 야무지게 얌얌쭈쭈 후루룩 후루룩 먹고 있습니다. 먹었어. 지금 두 방울이 떨어져 있었는데 지금 한 방울은 조금 입구 쪽에 있어가지고 못 먹은 것 같고요. 그 뒤쪽에 떨어진 방울, 그 레드불 방울은 먹었습니다. 바늘이 엄마라고 생각하고 참 먹어버려. 전달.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이 조그마한 양도 먹는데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아요. 자, 기세를 몰아서 바로 아래층에 있는 동생한테도 갑니다. 지금 먹어야 돼. 먹었어. 어이구, 전달했습니다. 자, 힘이 나야 돼, 힘이 나야 돼. 힘을 내. 자, 굉장히 크죠? 얘한테 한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순간 입에 갖다 댔습니다. 아, 먹고 있어. 얘가 잘 먹네. 에그 박사님, 저도 한 입만 주세요. 자, 열심히 지금 다리를 비비면서 저한테 달라고 막 애원을 하고 있는데요. 저기 쌍살벌한테도 에너지 드링크를 줘야겠죠? 자, 먹고 있는 애벌레를 뒤로 한 채 지금 열심히 먹고 싶어서 안달이 난 이 쌍살벌, 이제 어미 쌍살벌이죠. 성체에게 이제 레드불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드링크. 짜자자자자자자자. 자, 그리고 통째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앞에 달콤한 레드불이 있고요. 옆에는 이제 원래 집이 있습니다. 자, 보육시설이 있고 에너지 드링크가 있고, 그렇게 먹고 싶어 하던 에너지 드링크야 먹어야지. 자, 쌍살벌 정신 못 차리죠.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자, 냄새를 맡은 것 같습니다. 냄새를 맡았어요. 아이고, 발만 담그고 가. 지금 시간을 두고 기다려보는데 쌍살벌이요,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아직 뭐 적응이 안 됐는지 관심을 안 보이고 있어요. 아니면 배가 부른지 관심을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뭐 유충들에게 또 다른 영양 간식을 주도록 할게요. 자, 성체야 잠깐만 옆으로 빼고. 자, 영양 간식은요, 바로 따다단! 한 번도 안 먹어본 곤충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곤충은 없다. 바로 곤충 젤리입니다. 곤충 젤리를 제가 좀 뜯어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 유충들이 어떻게 먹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곤충 젤리를 뜯습니다. 와, 벌써부터 향이 나는데요. 달콤한 과일향이 나는 빨간 색깔의 곤충 젤리. 자, 와, 미세 컨트롤이에요. 여기를 젤리를 살짝 뜯어야 돼요. 뗐습니다. 굉장히 작게 이렇게 뗐어요. 자, 어딨니 애벌레야? 자, 먹어라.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맛있다. 이것이 바로 젤리인가? 먹는 속도가 일단 굉장히 느린데 일단은 맛이 괜찮은가 봅니다. 자, 굉장히 귀엽게 먹고 있고요. 입을 벌렸다가 쪼았다가 벌렸다 쪼았다 하면서 야금야금 그 빨간 색깔 젤리를 먹고 있습니다. 와, 그 지금 먹고 있는 유충이요, 레드불, 그 에너지 드링크도 먹고 젤리도 먹고 이러다가 이 썩으면 어떡하죠? 자, 당분 섭취가 이 친구들한테 이제 영양분이 될 수 있으니까 요거 젤리도 많이 먹고 에너지 드링크도 먹고 건강한 쌍살벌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조금 굉장히 작은 양의 젤리를 떼가지고 입구에다가 놔두고 이제 유충이 먹고 있는데, 저 친구한테는 저게 굉장히 많은 양일 수도 있어요. 먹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조금 시간을 두고 얼마 만에 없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방에 있는 다른 유충한테 젤리를 또 줍니다. 자, 젤리. 먹고 있어. 와, 배가 고팠나 보네. 자, 두 마리의 유충이 이제 곤충 젤리를 먹고 있고요. 에너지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띠띠띠띠띠띠띠띠. 저걸 이제 다 먹을 건지 아니면은 먹다가 뭐 지쳐가지고 아니면 너무 달아가지고 질려가지고 안 먹을 건지는 시간을 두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쌍살벌 유충에게 요거 에너지 드링크 먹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하하하하.